안녕하세요. 아, 참. 이 이번 달 그러니까 그 난리도 아니죠. 이제 추워가지고 난방비가 어, 많이 들어가, 나- 난방을 좀 세게 해야 되는데 이 난방비가 엄청 올라가지고 가격이 어떻게 올라간 올라갔는지 저는 뭐 그런 이유도 모르겠고 사실 계산도 안 해봤는데 실제로 손에 들고 보니까 엄청 올랐더라고요. 음. 이 서민들이 살아가기에는 좀 어, 이번 겨울이 되게 혹독한 때인 것 같아요. 저희도 가스를 써요. 어, 이거 이 그 기름 보일러를 쓰다가 기름 보일러 그 냄새가 이 방 안으로는 들어오지 않지만 밖에 있을 때 이렇게 시끄럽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누가 추천을 하길래 예, 가스 보일러로 바꿨는데 조용하고 냄새도 없고 좋아요. 좋긴 한데 저희가 이 2주간 이제 필리핀에 가 있었잖아요. 지금 이 요금이 언제 거냐면 십이월 이십오일에서 일월 이십사일 거까지인데 삼십만 삼천 원이 나왔어요. 삼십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. 삼십만 원이. 근데 <laughs> 보통 겨울에 한겨울에 난방을 좀 많이 해서 좀 따뜻하게 있으려고 했을 때 우리가 삼십만 원이 최고, 작년 같은 경우 최고였었거든요. 근데 어 중간에 비어있는 시간 집에서 이제 두 시간에 십 분만 돌리는 걸로, 그리고 네, 이 온수를 쓰지 않고 그, 그 기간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기간이 열흘 정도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. 열흘, 열, 열흘? 십일 일 정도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삼십만 원이면 상당히 많이 나온 거죠. 한 두 배, 두 배? 세 배? 한, 예. 한 십만 원 정도 나와야 되는데 한 삼십만 원 정도 나왔다면 한 세 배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예. 근데 다음 달에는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다음 달에는. 왜냐면 이제 음, 일월 이십오일부터 어, 다음 달 이월 이십오일까지니까 여기는 이제 계속 우리가 아이들이 목욕도 하고 저도 이제 안 씻다가 어, 뭐 특별한 계기가 생겨가지고 어, 이틀에 한 번 목욕하는 걸로 어, 정했으니까 목욕물 받고 저, 그, 그 욕조에서 이제 그 남, 그 비용이 많이 들어요. 지금 실제로는 예, 두 시간에 십 분만 돌리게 돼 있으니까 난방에 대해서는 이 화목난로하고 아궁이 제가 이제 몸을 움직여서 이렇게 하는 걸로 해서 하니까 음 뭐 그런데 예, 온수 아무튼 다음 달에는 좀 비용이 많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가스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서민들이 참 힘들겠구나.
그래서 이제 달달한 거 먹으면서 <clears throat> 서로를 위로하는 시간. 가스비는 그렇고, 제가 여행하면서 이제 겪어보니까 어, 가장 여행에서 가장 어, 필수적인 거, 어, 물론 이제 호캉스 이런 거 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실제로 이제 그 나라를 지나다니면서 서민들이 살고 있는 어, 그를 그 거치면서 그런 데서 이렇게 먹고 자고 하면서 같이 부대끼고 서로 이제 문화 교류하고 인생 이야기하고 하면서 여행을 할 때는 필수적인 게 바늘이더라고요. 실하고 바늘, 그 다음에 손톱깎이, 이건 꼭 필요해요. 그리고 필통, 음. 그리고 공책. 음. 저는 이걸 지금 맹가미에서 어, 만든 걸 이제 스물한 살 땐가? 아, 스무 살 땐가? 스물한 살 땐가 선물 받은 건데 지금도 써요. 그러니까 지금 한 삼십 년째 쓰고 있는 거죠. 삼십 년째. 되게 좋아요. 어, 가죽으로 만든 필통. 실, 바늘, 손톱깎이, 그 다음에 필통, 그 다음에 공책. 이게 여행에서 꼭 필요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저는 이런 옷들이 다 이렇게 헤어질 때까지 그냥 입으니까 옷을, 옷을 거의 안 사는데 애들 옷은 사주, 사주거든요. 애들 옷은 사주는데 그 애들 옷을 사줄 때도 되도록이면 지구를 위해서는 옷은 안 사는 게 좋다. 예, 안 사는 게 좋고 고쳐서 입으면 된다. 제가 이제 옛날에는 이 지퍼라고 하는 것도 정말 신기술이었었거든요. 예. 저희 때는, 제가 어렸을 때는 이 지퍼가 잘 고장났어요. 잘 고장나고 부드럽지가 않고, 이 지퍼 만드는 기술도 굉장히, 어, 고급 기술인 것 같아요. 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옷을 사면은 여기다가 초를 발랐어요. 초. 예, 그 불 켜는 초, 초를 발라가지고 지금 고장났어요. 근데 이제 이 민정이가 아끼는 옷이어가지고 좀 고쳐주려고 하는데, 초를 발라가지고는 예, 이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거 할 필요는 없는데, 어쨌든 이것이 중간에 뭔가 이제 잘못돼가지고 중간에 열이 틀어져서 뜯어져 버렸어요. 두 칸인가 세 칸인가. 근데 이걸 다시 끼우고 밑에 쪽을 꼬매면은 그냥 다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맞춰 놓고, 이 잘못된 부분, 잘못된 부분이 내려가지 않게 뒤쪽에서 꼬매야 되나? 앞쪽에서 꼬매야 되겠구나.
됐어?
어.
숫자 올라가?
어.
어, 그래? 응. 그래서 제 옷은 안 사지만 애들 옷도, 애들 옷은 사주는데, 그래도 되도록이면은 이 고칠 수 있으면 고쳐서 입는 게, 이 옷을 버리면은 이게 좀 아깝잖아요.
한 개 더 있다.
그리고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고, 아이들한테 항상, 음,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더 이제 더 이상, 더 이상 부서지지 않게. 근데 지퍼가 참 신기해요. 제가 이거 중국 여행할, 여행할 때 거기도, 거기는 십오 일에 한 번씩 장이 섰던가 십 일에 한 번씩 장이 섰던가 했던 것 같은데, 장날 가면 이 지퍼만 고쳐주는, 그러니까 이 지퍼 달린 그거, 지퍼 달린 가방이라든지 옷이라든지 그거, 그것만 전문적으로 고쳐주는 그, 그 뭐지? 재봉사? 어, 그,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. 밑에까지 안 내려가게 튼튼하게. 아무튼 재밌었어요. 김치도 팔고 지퍼만 전문으로 고쳐주는 재봉사도 있고 참 재밌었던 기억인데, 어쨌든 여행하면서 실하고 바늘은 어, 꼭 필요해요. 참, 꼬이면 또 잘 안 되니까. 맛있어? 얼린 거 먹고 있는 거야?
응. 응.
정수 언니는 안, 아, 진아 언니는 안 먹는데?
아빠 찍고 있는 거 맞아?
응, 맞아. 진아 언니도 얼려놓은 거 있지 않아?
아빠 근데
응.
왜 그거 왜 그거 깨미는 거를 찍어?
꿰매는 거?
어.
어, 이렇게 근검절약하면서 살면
응. 응.
좋겠다 싶어서. 아빠가 이걸 안 꾸미면 옷을 버려야 되잖아.
무슨 소리야?
이 지퍼가 고장나가지고
말고?
이거, 이것이, 이것이 고장나가지고 아빠가 고쳤어. 근데 아빠가 안 고쳐주면은 이 옷을 못 입잖아. 그래서 그래.
그거 지나는 거 아니야?
우리 두 개 걸렸잖아.
아, 그거, 그거 맞아, 우리 거?
두 개 걸렸잖아, 우리.
알았어. 근데 그렇게 광고하는 거 아닌데. 내가 달려오니까 그렇게 광고를 또
마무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정도 돌려서.
아, 다섯 번 하면 안 돼?
음.
바지.
다섯 번 하면 안 풀려.
아빠, 그게 고장나서 풀리는 거야?
응, 고장나서.
여기 연기가 많이 나.
왜? 풀리면 어떻게 되는데?
그러면 바지가 이렇게 쭉 내려가지.
바지가 툭 내려간다고?
어.
그러면은
다 됐네요.
아빠 벌 받겠다.
완벽하게. 아빠 벌 받지. 바지가 내려가면 창피하잖아. 그치?
어. 아, 아 이거 비벼야지.
<clears throat> 다 됐습니다.
엄마가 비벼줘.